안녕하십니까? 의료중국어 첫 번째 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공부해 볼 진료과 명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诊疗科라고 해봤고요. 자, 첫 번째 단어 건강검진센터입니다. 센터라는 단어가 중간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중국어로도 中心 그대로 쓰고 있고요. 体身体检查 신체 검사죠. 줄여서 体检中心, 体检中心. 네, 그리고 피부과는 한자 그대로입니다. 皮肤科, 皮肤科. 그리고 성형외과는 좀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우리말 독음으로 읽게 되면은 정형외과가 됩니다. 근데 우리가 말하는 그 정형외과는 아니고요. 여기서는 이 형태, 모양을 整, 정돈한다라는 의미로 성형외과에서 整形外科라고 쓰고요. 성형수술이라는 단어 쓸 때 形 쓰기도 하지만 얼굴인 경우에는 容을 쓰기도 해서 整容手术 성형수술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일반 구어에서는 做美容 해서 미용을 하다라고 쓰기도 하는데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미용실의 미용이 아니라 이렇게 성형을 매일 做美容이라고 쓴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발 이식센터도 요즘 인기가 많다고 해요. 毛发 모발이죠. 자, 이때 주의할 점 发 사성으로 읽으셔야 모발, 털이라는 단어가 发가 되고요. 发라고 읽게 되면은 출발하다 할 때 发가 되죠. 移植 한자 이식 그대로인데 여기 간체자가 제대로 안 나왔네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毛发移植 그리고 센터 中心毛发移植中心毛发移植中心. 그리고 내과는 한자 그대로 内科, 内科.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성형외과가 정형이란 단어를 썼기 때문에 이때는 골, 골을, 뼈를 다룬다. 그래서 骨科가 정형외과입니다. 骨科, 骨科. 안과 한자 그대로죠. 眼科, 眼科. 치과는 牙가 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牙科, 牙科. 그래서 의료 관련해서도 진료과 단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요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의료 중국어 각 과별로 하는 내용은 조금 이따가 시작할 거고요. 우선 어, 어떤 병원에서든 다 쓸 수 있는 기본 리셉션에 관련된 이런 단어와 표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진료과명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